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네. 명절을 통해 지난 시간들 떨어져 있던 가족들 만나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행복한 시간을 나누실지라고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모세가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지난 광야의 길을 회상하며 남긴 유언적 설교입니다. 모세는 광야 생활을 회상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를 통과하게 하셨던 데에 대한 목적이 있었음을 분명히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이 되는 신명기 8장은요, 출애굽 2세대가 가지고 있었던 의문에 대한 대답이기도 하였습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2세들은 왜 하나님께서 사흘이면 갈 가나안 땅을 40년 동안이나 돌아가게 하셨는지가 불만이기도 하고 의문이기도 하였습니다. 애굽에서 씨름하며 고통하던 부모들이 해방된 기쁨을 누린 것도 잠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이나 광야로 살아가게 하시죠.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낮에는 더워서 움직일 수 없고요, 밤에는 추워서 고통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곳이기에 배고픔과 목마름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이처럼 아무것도 없었던 그 광야에서 무려 40년 동안이나 살게 하셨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다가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는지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되죠. 12명의 정탐꾼들이 40일 동안 가나안의 정보를 입수해 옵니다. 그러나 이 보고에서 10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에 있는 거대 족속들로 인해서 두려움에 빠지게 되고 부정적인 보고를 내놓게 되죠. 이 부정적인 이유에 백성들은 불만과 불신앙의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게 됩니다. 결국 이 불신앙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이란 시간을 광야에서 유랑하게 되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겪게 된 40년이란 고난의 시간은 광야에서 태어난 이세들에게 왜? 라는 질문을 던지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폴 틸립은 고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의 도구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난은 끔찍하고 불필요한 방해물처럼 보인다. 고난을 겪으며 마치 노상강도를 만나서 두들겨 맞고 귀중한 소지품을 강탈당하는 느낌이 든다. 고난은 어서 하루가 지나가게 하고 내일을 두려워하게 만든다. 고난은 결코 우리가 결코 가고 싶지 않은 낯선 세상에 우리를 던져놓는다. 따라서 왜? 라는 질문이 터져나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도 고난이 닥쳐왔을 때 우리는 왜? 라는 질문을 먼저 하게 되죠. 우리 인생에 광야 같은 고난이 찾아왔을 때 그것이 때로는 원하지 않던 질병이나 또는 생각하지 못했던 사고라는 광야, 때로는 사업이 어느 날 갑자기 부도를 당하는 파산이라는 광야, 또 실패라는 광야, 또 이별이라는 광야, 또 슬픔이라는 광야를 우리 인생을 통해서 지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왜? 라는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이죠. 왜 내가 이러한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기에 이러한 고통을 겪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40년 동안 광야 길을 걸어갑니다. 때로는 적들의 공격을 받습니다. 물이 없습니다. 편안히 잘 곳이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왜 우리가 광야의 길을 걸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처럼 40년이라는 광야의 시간을 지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이 광야를 통과해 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는 숙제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의 답이 바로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이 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라고 광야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모세가 가르쳐 줍니다. 모세가 먼저 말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를 허락하신 분임을 가르쳐 줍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라고 먼저 얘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광야라면 단지 이 광야라는 고통이 목적이 아님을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 인생에 광야를 허락하시는데 그 목적은 우리를 훈련시키시기 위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모세가 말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본문 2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기에 위한 목적을 훈련시키신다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다시 말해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광야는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훈련의 장소요 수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광야 그 자체, 그 고난과 고통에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 광야 뒤에 있다는 그 목적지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임을 분명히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깨달음을 통해 우리는 광야라는 깊은 웅덩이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광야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광야의 타는 듯한 낮의 더위와 밤의 혹독한 추위, 그리고 모든 도움으로부터의 단절된 고독과 외로운 시간은요, 광야 같은 우리 인생길에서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분명히 보여주시는 수단이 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하나님이 없이 살아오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어떠한 인생인지를 광야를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시고 있다는 것이죠. 광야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통해 우리의 인생이란 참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곳임을 분명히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고 계신 것이죠. 2022년 9월 11일 오늘까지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온 줄로 믿습니다. 예상치 못한 문제 앞에서 갈 바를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믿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할 때에 우리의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궁핍함으로 굶주릴 때에 그것이 물질의 궁핍함이든 은혜의 궁핍함이든 우리의 주님을 다 채워주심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을 앞에 두고 40년 광야의 생활을 회상해 볼 때 광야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음을 분명히 깨달아야 함을 모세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삶을 열다라는 신명기 묵상집을 쓰신 윤용 목사님은요, 신명기 8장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걱정해야 할 것은 오로지 하나뿐이다. 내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혹시 잊어버릴까 하는 걱정이다. 내 운명을 말씀에 던지려 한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것 외에 내 삶의 방향은 없다. 말씀만이 내 삶의 방향이다. 이러한 저러한 문제들과 상황들이 발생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발생하라고 두고 그리고 차근차근 처리해 나가고 나는 그저 말씀 하나에 내 삶을 걸고 걸어가련다라고 묵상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이정표가 없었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올 수 있었음을 깨닫고 기억해야 함을 모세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죠.
3절에서 광야를 어떻게 살아갈 수 있었는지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기 때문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는 아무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신령한 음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즉 천국 백성들이라면 떡으로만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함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광야를 통해 만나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함을 분명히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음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같이 이런 말씀을 고백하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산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였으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광야에서 만나를 주심으로 광야와 같은 우리 인생길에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은 만나를 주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될 것을 분명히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허락해 주심으로 40년 광야 생활을 무엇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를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는요, 성경의 인물들이 다 누렸던 은혜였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의 광야는요, 자식 없음의 광야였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삭을 얻게 되죠. 야곱은요, 30년이란 인생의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고, 결국 베델로 돌아와 하나님을 만남으로 약속하신 모든 은혜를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모세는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은 이 시내 광야에서 40년을 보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은혜를 겪게 됩니다. 다윗은요, 기름 부음 받은 이후 17년이라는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주어진 환경이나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괴로움으로 가득 찬 인생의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텅 빈 광야를 은혜로 충만케 하시는 분이심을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다는 것이죠. 땀 흘리며 씨 뿌려도 거둘 것 없는 곳이 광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일 공급하시는 만나의 은혜로 살아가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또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광야에서 길을 내시고 사망의 각을 만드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을 한번 보십시오. 제대로 된 군대가 있었습니까? 뛰어난 무기가 있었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크신 팔을 들어 모든 이방 민족의 공격에서 광야에서도 안전하게 통과케 하셨습니다. 그들의 진로를 막는 여러 나라를 거뜬히 지나가게 하셨다는 것이죠. 또한 바다를 육지처럼 통과하게 하셨고 강을 도보로 통과하게 하셨으며 그 어떠한 악천후 속에서도 사막을 대로처럼 통과하게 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신명기 2장 7절을 보면 하늘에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 부족함 없게 먹여주셨고 땅에서는 바위에서 물을 터뜨려 물을 풍족히 마시도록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보살펴 주시는 구체적인 예가 오늘 4절에 나오죠. 본문 4절입니다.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이 고백은 40년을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험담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았을 때 내가 살아올 수 있었던 은혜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 40년이라는 광야에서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러뜨지 않게 나를 보호하셨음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경험했던 은혜가 자기들의 지금의 삶에서 드러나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40년이란 광야의 생활을 해왔지만 그들의 모든 의식주가 부족함 없이 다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예배해 주신 은혜로 살아올 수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끌어 주심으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법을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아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광야에서 유일하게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었죠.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었으면 아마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의지해서 내 생각을 먼저 앞세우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유일한 방법밖에 없을 때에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내려놓게 되고 그 유일한 방법을 선택하게 되죠. 여러 가지의 방법, 더 좋은 선택을 위해서 우리는 고민하고 괴로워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렇게 애쓰고 가지려고 하는 여러 가지의 방법들을 내려놓게 하시는 하나님의 광야가 은혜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없어서 괴로운 것이 아니죠. 하나님만 계심이 우리에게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이 선택할 수 있어야 됨이 우리에게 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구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는 왕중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를 광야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최종적인 목적은요, 결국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의 그 믿음 없음, 불순종의 모습을 없애기 위해서 광야를 수단으로 사용하십니다. 이 시간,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자들임을 다시 한번 더 깨우쳐 주신 것이죠. 그리고 안고 일어섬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어떠한 삶인지를 훈련케 하십니다. 때로는 먹을 음식으로, 때로는 마실 물로, 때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방법을 분명히 훈련시켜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선택할 수 있는 그 환경을 주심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복된 인생임을 분명히 가르쳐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였기에 복받지 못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광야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그들은 아침마다 내려주시는 만나의 은혜, 때로는 반석에서 솟아나는 생수의 은혜, 그리고 40년 동안이나 광야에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광야이지만 하나님께서 가득 채워주신 은혜로 살아갈 수 있었음을 분명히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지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을 실패하였던 경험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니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그 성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 경험을 통해서 교만하게 되었을 때 작은 아이성은 실패하는 경험을 하게 되죠. 이 모습을 통해서 가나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는 인생은 실패하는 인생임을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그렇다면 지난 시간 광야 아무것도 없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가득 채워주시는 은혜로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되돌아볼 때 광야에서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갈 때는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셨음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게 됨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명기 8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은 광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던 자들이 받았던 축복의 은혜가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가나안 땅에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땅을 다 누릴 수 있는 방법을 훈련시키시기 위해 우리에게는 광야라는 도구가 주어졌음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광야를 통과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이 주어졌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이 광야를 지나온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분명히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시고 있다는 것이죠. 왕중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지나 축복의 땅인 가나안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도 은혜로 가득 채워주심으로 온전히 건너오게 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로 내모시는 분이 아니라 광야의 길을 경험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시지만 그 광야에서도 살아갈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이 광야의 경험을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022년 오늘까지 우리를 광야와 같은 인생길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남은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온전히 순종하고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본향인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심으로 인생의 광야를 부족함 없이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광야도 은혜로 가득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남은 매일의 삶 속에서 광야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왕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닥쳐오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훈련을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생각, 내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득 채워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왕중 성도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음도 광야 같은 그 삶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은혜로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앞으로 알지 못하는 그 광야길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심으로 영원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 믿고 나아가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늘 기쁨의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천국 백성들이 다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